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2주 만에 패치노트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다들 잘 지내셨죠? 이번 주 패치는 신규 의상 이야기도 있고요. 주사위 이벤트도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혼돈의 균열과 함께 그리고 고대 석판도 쓰시지 않아야 된다는 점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핫타임은 평일에 아이템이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서버 핫타임이 실시가 됩니다. 13시부터 16시까지 300%의 강력한 핫타임이 진행되니까요. 주사위 이벤트와 함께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듯 혼돈의 균열 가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주 점검 이후에 카마실비아 지역에 새로운 혼돈의 균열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난주부터 예고가 되었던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균열 입장권을 주말쯤에 사두셨다가 다음 주 점검 이후에 이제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새로운 혼돈의 균열의 입장 전투력이 35,000이기 때문에 35,000을 앞두고 계신 분들, 그리고 35,000에서 4만 사이의 전투력이신 분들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 아이템은 기존과 동일하게 질서의 두루마리는 무조건 들어가고요. 이제 입장 아이템을 제작하기 위한 이제 신규 아이템인 숲의 전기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있던 혼돈의 균열, 칼크바위 계곡, 이제 4만 전투력 이상 입장하셨던 분들이 이제 혼돈의 균열 4단계로 이름이 변경이 되게 되고, 또 이제 혼돈의 균열, 게르비슈 고개 같은 경우에는 균열 5단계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또 안내드릴 게 있는데, 지금 퀵슬롯이 변경이 되면서 기존에 있던 일반 모드 B가 없어져서 많은 불편을 토로하고 계신데요. 그거에 대한 또 변경 사항이 있습니다. 퀵슬롯 8키 모드 유지되고요. 그리고 삭제되었던 이제 퀵슬롯 일반 모드 B도 다시 부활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 석판을 쓰시면 안 됩니다. 6월 2주차 업데이트 점검 이후, 그러니까 다다음 주에 초월 선지자방 신규 난이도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난이도가 하나만 있죠. 이제 난이도가 이제 두 번째 난이도가 생긴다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어디였죠? 못 찾겠네요. 자, 이렇게 석판을 눌러서 초월 선지자방 지금 1단계고 이제 입장 전투력이 5인 평균 3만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에 대한 이제 2단계 난이도가 나온다는 것 같은데요. 이 신규 난이도에서는 뒤엉킨 시간 아이템이 더 수량이 증가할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획득 가능한 시간 고리 아이템 획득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과연 얼마나 수량이 증가하고 또 어떤 확률로 시간의 고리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너무 극악의 확률로 시간의 고리가 나오기 때문에 신규 난이도에서는 조금 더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35,000 투력에서 4만 전투력 사이신 분은 혼돈의 균열 이번 주에 진행하시면 안 되고 다음 주에 한꺼번에 새로운 혼돈의 균열에서 진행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2주 후에 신규 난이도 초월도 나오기 때문에 고대 석판도 사용하지 말고 잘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로 추가된 신규 의상 이야기 세렌디아의 오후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오후 이야기는 하둠의 영역을 개방하신 이후에 하이델에 있는 NPC인 그레이스 로렌과 친밀도 90 이상을 달성하게 되면 이야기가 열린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완료하시게 되면 메뉴에 이제 제작 탭에서 의상을 제작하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의 의상 제작 탭과 함께 있습니다. 세렌디아의 오후, 칼페온 예보, 이제 라오르제카 이렇게 의상이 있는데, 요 세렌디아의 오후 같은 경우에는 최고급 경화가죽 그리고 장인의 실타래 400개가 필요합니다. 요 최고급 경화가죽은 양이라든지 젖소라든지 이런 과나코 요런 것들을 영지에서 도축할 때 짐승을 잡으셔야 됩니다. 우리의 정든 양과 젖소와 과나코를 이제 도축해야지 매우 드물게 얻을 수 있는 요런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를 무려 <laughs> 20개나 필요하니까 한 몇 마리 정도 잡아야지 20개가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확률을 혹시나 좀 알게 되면 좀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의상이 별로 예쁘지 않아서 그렇게 <laughs> 추천드릴 만한 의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벌써 패치노트 리뷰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패치노트가 이것밖에 없네요. 이번 주는 벨페도 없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주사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없는 패치 내용을 좀 보완하기 위해 지금 좋지 않은 민심을 조금이라도 회복하기 위해 가장 선호하는 주사위 이벤트를 실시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주사위 이벤트는 일주일이 아니라 2주일간 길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물약 같은 거, 오네트 정령수작이라든지 아니면 생활작 같은 거는 좀 멈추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주사위 이벤트는 무한자사 이벤트, 무한장 교환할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주사위를 많이 얻으면 얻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음식이랑 행운의 두루마리 버프템을 모아두셨다가 요럴 때 이제 적극적으로 쓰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좀 중간중간 눈팅이 가능하시다면 무법자 모드까지 하시면 주사위를 한 개라도 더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사위를 모아보세요라는 이벤트가 또 같이 실시가 되는데요. 이것은 매일매일 주사위 조각을 획득하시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주사위를 이제 주는 또 추가 보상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하나 10개를 얻으시게 되면 한 개의 주사위를 더 얻게 되고, 이제 20개를 얻게 되시면 주사위를 3개로 추가로 더 주는 것입니다. 요건 매일 진행되니까 매일매일 수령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미리 안내되었던 특수지령 up 이벤트 있기 때문에 한 단계 더 높은 강의의 성수로 이제 사냥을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우두머리 토벌 이벤트가 주간 이벤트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마다 갱신이 되니까 매주 잊지 말고 토벌을 300회 진행하셔서 요런 유물 파편 40만 개, 그리고 유물상자 3개 요렇게 얻으시면 되겠는데요. 만에 하나 내가 토벌권이 너무 없어서 이제 토벌을 좀 진행하기가 힘들다 하시면 이제 엘리언 토벌로 이제 변경하시게 되면 토벌 추천서 3장으로 1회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단 900장으로 이제 요 주간 이벤트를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벤트 달성을 하기 힘드시다면 요렇게 엘리안 토벌로 전환을 하셔서 딱 횟수를 정하셔서 딱 그만큼만 바꿔서 진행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는 어떤 패키지들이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패키지는 오늘의 행운 상자로 200펄과 함께 행상권과 행운의 두루마리를 주고 있는데요. 늘 말씀드렸지만 5월 행상은 지금 너무 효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 요거조차도 사는 것도 좀 아깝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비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패키지는 아르의 지원 패키지입니다. 요것은 33,000원으로 1200벌, 그리고 행상권 2회, 그리고 토벌 3만장과 정수 100만 개를 주고 있는데요. 일단 이 행상권이 들어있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요거 그리고 토벌, 모증도 아니고 토벌이기 때문에 사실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효율이 아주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모증이라든지 아니면 정수를 더 많이 주는 패키지를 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내가 마력각이 너무 급한 게 아니라면, 난 정말 마력각이 너무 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다, 이런 경우 아니라면 사실 구매하지 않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패키지는 두매의 기운이 깃든 상자라고 해서 딱 봐도 말 도전 상자 같아 보이죠? 요거 지금 두 개 사시게 되면 선물을 하나 더 주게 돼서 요 정령석 선택 상자를 하나 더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사시게 되면 66,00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선물과 함께 받게 되면 2,400 블랙펄, 그리고 이 정령석과 튤립 이 선택상자 요거 3개, 그리고 추가적으로 정령석 300개, 그리고 라밤 상자 2개 요렇게 있는데요. 둠이라는 게 이제 튤립을 넣어야지만 성공 확률이 2%가 됩니다. 아시다시피 확률이 극악이죠. 그래서 환장마라고도 지금 불리고 있습니다. 이 버프를 안 받아서 나는 지금 싸움에서 밀리고 있다, 요런 분이 아니라면 요런 패키지는 사실 추천을 드리지 않죠. 쟁길드의 소속이 대신 요런 버프가 너무 시급하게 필요하다 라는 분이 아니시라면 비추천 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패키지는 사막 정복자의 가방입니다. 55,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2000펄에 혼돈의 결정 2000개, 쿠툼 5장, 레이드 20개 주고 있습니다. 쿠툼 입장권 자체가 그렇게 가치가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레이드 입장권 선택상자가 20개라서 사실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성비가 그닥 기존의 것들에 비해 좋지 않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고 요 레이드 입장권은 다음을 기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패키지는 한나의 낡은 상자입니다. 요것 또한 2+1으로 11만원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22만원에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12,000 화이트펄과 칸 입장권 30개, 그리고 해적섬 입장권 15개, 돌파복구권 15만장, 행상 15장으로 이제 가성비가 사실 딱 좋습니다. 여신상 레벨도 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해적섬으로 은하 수급도 할 수 있고 돌파복구권도 꽤 많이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을 드리는 패키지입니다. 이번 주에 추천드리는 패키지는 요 하나 정도 있을 것 같고요. 과금 여유가 되신다면 지난주에 나온 샤카투의 지원 상자와 한나의 낡은 상자를 다 사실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모험의 증표, 요런 은하 수급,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올 이제 고대 유적, 다다음 주에 나올 이제 고대 유적 신규 난이도를 다 대비하겠다 하신다면 이제 석판을 많이 주는 샤카투의 지원 상자가 있겠죠. 요런 것들을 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것도 2+1으로 22만원에 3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한나의 낡은 상자, 샤카투의 지원 상자는 12,000펄씩 화이트펄을 얻을 수 있고, 요거는 이제 금주와 모험의 증표, 그리고 석판, 여신의 눈물 6만 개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 요 한나의 낡은 상자는 이제 칸 입장권으로 인한 이제 칸의 지식, 그리고 해적섬으로 인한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은하보상과 여신의 눈물, 그리고 이제 강화를 진행해 볼 수 있는 돌파복구권이 있어서 요거는 내가 어느 게 더 지금 당장 필요한지 어느 게 더 나의 전투력을 더 많이 올려줄 수 있을지 조금 고려하신 다음에 본인 과금 상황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둘 다 구매하시거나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패키지 중에서는 한나의 낡은 상자 그리고 샤카투의 지원 상자 중에 요 두 개가 제일 좀 효율이 괜찮은 패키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진짜 업데이트죠. <laughs> 예쁘지도 않은 신규 의상 출시가 되었고, 그리고 밸런스 패치도 별도로 없습니다. 흑정령의 모험이라는 주사위 이벤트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또 이런 하둔판에 들어가게 되면 그림자 매듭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요. 핵도 있고요. 그리고 사막판에 들어가시게 되면 에다나 주화라든지 또 별자리 또 은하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황금판, 가장 선호하는 황금판에 가게 되면 500펄, 그리고 또 돌파복구권도 1500장 있고 크론석도 250개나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흑정령의 모험 주사위 이벤트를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50회차까지 다 하시게 되면 1000펄도 받을 수 있고 또 돌파복구권도 만장 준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는 요렇게 그 흑정령과 함께 주사위 이벤트에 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혼돈 유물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어서 저 또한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한마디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번 주 패치노트와 펄상품 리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